원장님, 렌즈 삽입술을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라든지 수술을 하셨던 분들이라든지 궁금한 점인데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질문을 좀 준비해봤는데 한번 질문을 들어봐도 괜찮을까요?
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초고도 근시, 난시가 아니더라도 렌즈 삽입술을 하는 경우가 있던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요즘은 정말로 이제 시력교정술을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 중에서 레이저보다는 렌즈 삽입술을 선호하는 분들이 점차 점차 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그런 건 아니고 요즘은 이제 학회를 가거나 저희가 심포지엄을 해봐도 해외에서도 렌즈 삽입술에 대한 선호도가 더 늘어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렌즈 삽입술 같은 경우는 우리가 피부를 레이저로 뭐 벗겨내거나 깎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통증 이런 면에서 훨씬 더 유리하고, 또 회복도 다음날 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다음날부터 밝은 시력으로 우리가 지낼 수가 있고요. 뭐 수술 시간도 오 분, 십 분이면 끝나기 때문에 회복 면에서 아니면 통증 면에서 내 생활에 빨리 접근하는 면에서 좀 더 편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느 정도는 좀 가역적인 수술이다, 렌즈 삽입술이. 우리가 레이저 시력교정 수술 같은 경우는 레이저로 각막을 깎거나 하면은 절대 돌아갈 수 없잖아요. 근데 렌즈 삽입술은 렌즈를 빼면 어느 정도 이전 상태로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가역적인 방법의 수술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좀 느끼는 불안감도 좀 덜한 수술의 방법. 그래서 요즘 더 많이 뭐 시력이 많이 나쁘지 않더라도 더 선호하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벌써 일 점 이까지 나오고 계시고 뭐 렌즈 위치, 도수 다 훌륭해요. 걱정할 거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친구들이 어, 라식이나 라섹을 좀 많이 했는데 어, 아무래도 좀 빛번짐이 조금 있는 편이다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비교적으로 네, 안전한 그쪽을 선택을 한 거죠. 그 아기가 최근에 태어나가지고 이제 육아를 제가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음.
이제 밤에 일어났을 때 이제 안경 찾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음.
<laughs> 불 안 켜고 이렇게 하는 게 되게 힘든데 눈 뜰 때부터 다 달라지는 느낌이에요. 그냥 뭐 뭐든 다 잘 보이니까. 아이씨엘이 되게 회복이 너무 빨라가지고 다음날 바로 시력이 일 점 이가 나오더라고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사십 대 중반의 어떤 한 분이 남겨주셨는데요. 렌즈 삽입술을 한 지 십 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력이 계속 떨어져서 안경을 쓰고 있고 렌즈를 빼도 상관없는 건지, 또 곧 있으면 백내장이 올 텐데 그때 렌즈를 교체하는 게 맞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렌즈 삽입술 여부와 상관없이 사십 대 초중반에 넘어가면은 우리 눈에 노화가 진행되고 노안 백내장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도수도 변할 수 있고 시력도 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렌즈를 빼는 것 자체는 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려운 건 아닌데, 백내장이 이제 시작됐다고 하면은 백내장의 정도, 이게 시력에 영향을 주는 정도를 먼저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사십 대 중반에 렌즈 삽입술을 했고 지금 시력의 변화가 있고 백내장도 있는 것 같다. 근데 백내장이 정말 심해서 시력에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하면은 백내장 수술을 하면 됩니다. 근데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눈에 넣었던 렌즈 삽입술 렌즈를 제거를 하고 동시에 백내장 수술을 진행을 하면은 다시 시력 개선 효과가 나타납니다. 근데 반면에 백내장 자체가 심하진 않고 아직은 다만 눈에 어떤 변화로 도수의 변화가 생긴 거다. 그러면은 백내장 수술은 하지는 않고요. 레이저 시력 교정 수술로 재교정을 합니다. 남아있는 오차의 도수만큼 레이저로 재교정을 하면 또 이전처럼 잘 보입니다. 그리고 백내장 수술은 그 이후에 백내장이 심해져서 시력에 영향을 줄 때 그때 다시 수술을 고려하면 되고요. 결국에는 이제 사십 대 중반이라는 나이의 기준에서는 백내장이 생길 수 있는 나이이기 때문에 옛날에 수술했던 게 변화가 생겼다고 하면 현재 백내장의 상태, 시력의 변화 상태, 뭐 도수의 변화 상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수술 방법을 결정해야 결과가 좋을 겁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어, 눈을 자주 비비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렌즈 삽입술을 해도 될까요?
우리가 렌즈 삽입술 종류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전방 렌즈 삽입술이 있고 후방 렌즈 삽입술이 있는데, 어, 요즘은 안전성이라는 측면에 있어서 후방 렌즈 삽입술이 더 선호가 됩니다. 그쪽으로도 렌즈가 훨씬 더 발달이 되어 있고요. 전방 렌즈 삽입술은 홍채 위에다가 렌즈를 끼우는 거라서 각막 표면이랑 가깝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눈을 세게 비비거나 하면은 각막 내부 내피세포에 손상을 줄 수 있어서 내피세포의 저하나 어떤 다른 문제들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후방 렌즈 같은 경우는 이 홍채 뒤에 있기 때문에 각막 내피에서부터 좀 멀죠. 그래서 정말 막 눈을 세게 비비지 않는 이상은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기 때문에 일단 눈을 비비는 습관이 있다 하더라도 렌즈 삽입술 자체가 문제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만약에 하실 거면 후방 렌즈를 선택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요. 일단은 눈을 비비는 행위 자체는 뭐 눈의 청결이나 염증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는 좋지는 않습니다.
렌즈 삽입술을 하고 나서 렌즈가 돌아가는 경우가 생기나요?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눈에 렌즈를 넣었을 때 렌즈가 한번 눈에 자리를 잡으면 웬만하면 돌아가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렌즈 삽입술이라는 수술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렌즈의 직경, 그러니까 사이즈를 선택하는 거거든요. 환자분 눈에 맞게. 간혹 만약에 렌즈가 사이즈가 작은 게 들어가면은 비비거나 어떤 자극에서 렌즈는 돌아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렌즈가 일반적으로 돌아간다고 해서 시력에 갑자기 영향을 주지는 않고요. 다만 이게 난시용 렌즈라고 하면 시력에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 이 난시용 렌즈 삽입술 같은 경우는 축이라는 게 있어요. 난시축. 렌즈를 내가 이 방향으로 눈에 딱 맞춰 넣어야 된다. 근데 만약에 렌즈가 돌아가면 축에 벗어나기 때문에 도수의 변화가 생기면서 시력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혹 이제 난시용 렌즈로 수술을 받으신 분 중에서 렌즈가 돌아가면은 재위치시키는 어, 수술적 처치를 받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런 과정 자체가 어렵거나 크게 불편한 건 아니고 재위치시켰을 때는 또 잘 자리 잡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그 상황에 맞게 저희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은 얼마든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장님, 그러면요, 난시축이 돌아가는 경우 뭐 시력이 떨어질 수도 있고 한다고 하셨는데, 이럴 때 언제쯤 다시 이거를 수술 시기를 잡아야 될까요?
뭐 일단 수술 시기 자체는 정해져 있는 건 없어요. 난시축이 돌아가면은 무조건 재위치를 시키는 걸 첫 번째로 고정합니다. 우리가 이제 백내장 수술 같은 경우는 렌즈 삽입술을 할 때 백내장은 렌즈가 들어가면 이제 유착이 되면서 좀 고정되는 느낌이 있지만, 렌즈 삽입술 같은 경우는 어떤 유착된 구조물이 있는 게 아니고 구조물과 구조물 사이에 렌즈를 끼워 넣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돌아가는 상황이 발생하면 언제든지 고려를 해볼 수 있고요. 다만 사람마다 눈의 모양이 좀 달라요. 고랑이라는 게 있고 이제 난시가 심한 분들은 타원형의 모양이거든요. 근데 렌즈는 직사각형의 모양이잖아요. 정사각형이 아니라. 그래서 직사각형의 모양에 맞게 고랑에 맞게 이렇게 돌아가는 분들이 있어요, 구조적으로. 근데 그런 분들은 재위치를 시켜도 다시 돌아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반복이 된다고 하면은 그냥 그 다음부터는 재위치 시키는 수술을 하지는 않고요. 레이저로, 레이저로 그 오차만큼 돌아간 만큼 교정을 하는 게 오히려 더 결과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렌즈 삽입술을 했는데 시력의 변화가 생겼다, 뭔가 덜 보이는 것 같다고 하면은 일단은 도수의 변화가 어느 정도 왔는지를 첫 번째 확인을 해야 되고, 이게 만약에 난시 쪽에 돌아간 거라면 재위치를 시켜보는 게 방법이고요. 난시 쪽에 돌아가지 않고 다른 이유로 인해서 도수 변화가 있다고 하면은 레이저 시력 교정 같은 방법으로 재교정을 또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방법이 많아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시력적으로 수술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병원에 와서 정확한 상황 판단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렌즈 삽입술 후에 녹내장이 생길 수 있나요? 이런 경우 렌즈를 제거하는지, 아니면은 제거한 후에 백내장이 왔을 경우 수술을 할 수가 있는지 궁금하다고 합니다.
근데 렌즈 삽입술하고 나서 드물게 안압이 올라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 일시적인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약물을 사용하면 돌아오는데 간혹 가다가 지속적으로 안압이 상승되는 분들은 당연히 이제 녹내장 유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렌즈의 어떻게 보면 직경, 사이즈와 좀 관련된 건데, 렌즈가 눈, 눈의 크기보다 너무 큰 게 들어가면은 이 구조물들의 흐름을 좀 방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폐쇄각 녹내장이라는 병이 생길 수도 있고, 너무 사이즈가 크면 홍채 밑에 있기 때문에 홍채를 자꾸 자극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홍채 색소 상피 같은 게 이제 빠져나오면서 색소성 녹내장이라는 또 다른 병이 있거든요. 그런 녹내장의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사이즈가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에 안압이 지속적으로 상승이 되거나 녹내장이 생기면 렌즈는 제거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수술하신 원장님과 잘 의논을 해서 뭐 사이즈 조정을 다시 할지, 녹내장 치료를 하면서 지켜볼지, 제거를 할지를 잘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녹내장이든 렌즈 삽입이든 이거는 백내장이랑은 당장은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백내장이라는 것은 녹내장이 있든 렌즈 삽입을 했든 그냥 별개로 필요할 시기가 되면 수술을 해야 됩니다. 다만 녹내장이 있다, 렌즈 삽입이 있다, 그러면 이제 그거에 맞는 백내장 수술을 진행을 해야 되는 거죠.
렌즈 삽입이 있으면 렌즈를 제거하면서 백내장을 해야 되고, 녹내장이 있는 분들은 녹내장 수술 과정 중에서 녹내장에 큰 영향이 없게 백내장 수술을 또 해야 되고, 또 그에 맞는 렌즈도 선택을 해야 되고, 만약에 내가 렌즈 삽입을 했거나 녹내장이 있는 분의 백내장 수술을 할 때는 백내장 수술을 좀 잘하는 전문가, 경험이 많은 선생님한테 받는 게 좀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지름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라식 수술을 한 지 십 년이 넘었는데요. 시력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경우 검사해 보니까 어, 각막이 많이 얇아졌다고 하는데 이럴 때 렌즈 삽입술이 가능한지.
가능합니다. 레이저 시력 교정술, 뭐 라식이든 라섹이든 스마일이든 하고 나서 다시 이제 근시퇴행을 해서 나빠지는 분들이 있어요. 뭐 그 전에 고도근시 환자들이 더 그렇겠지만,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재수술을 하고 싶은데 각막이 얇아서 충분하지 못해서 레이저를 다시 못하는 경우는 어, 렌즈 삽입술은 가능합니다. 근데 실제로는 많은 분들이 하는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렌즈 삽입술 심포지엄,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심포지엄을 한번 가봤는데 생각보다 그 라식라섹 재수술을 렌즈 삽입술 하는 선생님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결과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라식라섹 했는데 뭐 각막이 부족해, 그래서 재수술을 하고 싶어도 렌즈 삽입술 말고는 안 된대, 그러면은 렌즈 삽입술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고 결과도 분명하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주시면은 저희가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렌즈 삽입술은 안내 수술, intraocular surgery라고 해서 안내 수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하는 레이저 시력 교정 수술은 이제 각막 표면을 건드는 수술이라고 하면은 렌즈 삽입술은 눈 속에 들어가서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정말 어, 술기적 능력 아니면 의사의 판단 이런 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찌 보면 렌즈 삽입술 같은 경우는 레이저 같은 장비빨이 없기 때문에 의사의 술기로 결과가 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렌즈 삽입술을 받을 때는 정말 경험이 많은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받는 게 좋고요. 의사의 술기와 더불어 그 렌즈의 직경에 대한 선택과 판단이 또 결과로 이어지기 때문에 어, 렌즈 삽입술을 많이 하는 좀 전문 병원을 찾아가서 수술 받는 것을 저는 권장드립니다.